한 고급차가 빵빵거리며 클락션을 울리는데
야, 이 자식아, 장님이야. 차 안 보여?
아, 미안해요.
눈 똑바로 떠.
그렇게 고급차는 어느 한 건물에 멈춰서는데
손님, 여기는 주차금지구역입니다. 정해진 주차구역에 주차해 주세요.
야, 이 썩은 경비야. 내가 여기 세우면 어쩔 건데? 곧 김 사장님이랑 삼백억짜리 계약 체결할 건데 늦으면 네가 책임질 거야?
죄송하지만 차량 이동 부탁드립니다.
이 자식 봐라. 진짜 자기가 뭐라도 되는 줄 아나? 차 옮기라고. 이거 당장 주워봐.
경비원은 서류를 줍는데
어머, 진짜 줍네. 아랫사람이 윗사람 앞길 막으면 안 되는 거 몰라?
경비원이 모욕을 당하고 있는 상황을 지켜보던 아까 그 남자가 다가오는데
아저씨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김 사장님, 어서 계약 체결하러 가세요.
그런 건 신경 쓰지 마세요. 오늘 고생하셨어요. 진짜 프로다운 모습이었어요. 아, 그리고 우리 경비 팀장 자리가 비어있거든요. 내일 인사팀에 들려서 인사이동 절차 밟고 그 자리는 당신이 맡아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당신을 믿어요.
경비원은 해맑게 웃습니다.
김 사장은 언제 오는 거야? 계약 체결할 거야 말 거야?
그 순간 사장이 도착하고 이 둘은 경악을 금치 못하는데
아, 김 사장님이시군요.
아까는 정말 죄송했습니다.
당신들 일단 나가 있어요.
네, 사장님.
괜찮아요. 앉으세요.
김 사장님 오늘 계약서 사인하러 왔습니다.
좋아요. 계약서 한번 볼게요. 그런데 아까 문 앞에 있던 경비원은 어떻게 된 건가요?
아, 저희가 사장님과 급한 계약 때문에 그랬는데 아래 경비원이 눈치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계약서에 문제 없으시면 오늘 바로 사인하죠.
그 순간 사장은 계약서를 던져버리는데
당신들 둘이 지금 당장 이 계약서 주워와요. 못 주우면 우리 거래는 여기서 끝입니다.
여자는 인상을 찡그리며 서류를 주워오고 사장은 다시 서류를 내팽개치는데
여기 있어요.
김 사장님 무슨 뜻입니까? 우리 갖고 노시는 겁니까?
모든 직업은 존중받을 가치가 있어요. 경비원도 자기 일을 한 건데 뭐가 잘못됐나요? 당신들은 계약하러 와서 계약서를 저렇게 대하면서 존중을 말하나요? 그럼 저도 당신들을 존중할 필요 없죠. 이 계약은 안 할 거니 당장 나가세요.
사장님 제발 사인만 해주세요. 저희 마지막 기회인데 안 되면 정말 끝이에요.
당신들한테는 기회 같은 거 없어요. 사람 노릇부터 제대로 하고 나서 사업 얘기해요. 인성도 바닥인 사람들이 무슨 사업을 한다는 거야?
김 사장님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마음 바뀌기 전에 빨리 나가요. 안 그러면 당신들이랑 거래하는 다른 회사들한테 다 까발려 버릴 거니까 당장 나가요.
모든 직업은 존중받을 가치가 있다는 김 사장의 신념이 옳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사장님, 저기 봐요. 저 남자 사장님 남친 아니에요?
진아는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거는데
어, 잠시만, 여보세요?
민수야, 지금 뭐해?
나 지금 야근 중이야.
회사에서 야근하는 거야?
어, 급한 일 터져서 죽겠어. 늦게 들어갈 것 같아.
알겠어, 조심해서 와.
사장님, 제가 뭐라 했습니까? 저놈 수상하다고 했잖아요. 어, 사장님?
진아는 충격을 받고 급히 남자친구를 따라 나서는데
야, 김민수, 이게 뭐야. 몇 년을 사귀면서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다른 년이랑 바람이나 피우고 오늘 죽어도 네 입으로 들어보겠어.
엄마 저 왔어요. 당분간 못 올 것 같아요. 진아가 눈치채기 시작했거든요. 이분은 간병인이에요. 용돈 드릴게요. 뭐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잠깐 나가 계세요.
그렇게 간병인은 나가고
아들아, 일이 바쁘니까 자주 오지 마라.
엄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무리 바빠도 시간 내서 찾아뵈어야죠. 걱정 마세요. 곧 승진해서 이사되면 여자친구도 데려올게요.
아들아, 절대로 그 애한테 말하지 마라. 네 엄마가 다리 저는 불구라고 도망갈까 봐 겁나.
야, 김민수.
진아야, 어떻게 왔어?
왜 들키면 안 되니? 바람둥이 새끼야. 몇 년을 사귀면서 이제야 본색 나오네?
진아야, 오해야. 내 말 좀 들어봐.
그 여자 어디다 숨겼어? 대답해.
그분은 간병인이야.
간병인, 그럼 저분은 누구야?
진아야, 솔직히 말할게. 사실 저분이 우리 엄마야.
뭐, 저분이 엄마라고? 이게 무슨 상황이야?
진아야, 사실 너랑 사귀기 전에 여자친구가 열 명 정도 있었어. 근데 엄마를 소개할 때마다 다 도망갔어. 엄마 다리 때문에. 그래서 엄마가 숨기라고 하신 거야.
몇 년을 사귀면서 이런 큰일을 숨겼다고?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아들아, 좋은 여자 만났으니 앞으로 잘해. 엄마는 너한테 짐 되기 싫다. 네 인생 망치기 싫어.
엄마 마음은 알겠지만.
내가 바보야. 알아챌 줄 몰랐어? 어머님이 얼마나 고생하셨겠어. 근데 넌 뭐야? 숨기기나 하고. 효도가 뭔 줄 알아? 부모 은혜가 얼마나 큰데 어머님 다리 불편하다고 사랑을 포기해. 미쳤어? 이제 우리가 모셔야지. 당연한 거 아니야. 어머님 우리랑 사세요. 이게 맞는 거예요.
자기야, 미안해.
괜찮아. 우린 이제 가족이니까.
장애를 가진 부모님을 숨기지 않고 당당히 모셔야 한다는 진아의 선택이 옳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한 여성이 물 배달을 하러 가는 중.
누가 엘리베이터 타라고 했어? 당장 계단으로 기어 올라가.
경비 아저씨, 제발 좀 봐주세요. 이 물통은 삼십팔 층 사장님 사무실로 배달해야 해요.
네가 어디 가는지 알게 뭐야? 너 같은 게 무슨 자격으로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해? 당장 꺼져.
그 순간 전화가 걸려오는데.
야, 물 배달. 물을 왜 아직도 안 가져왔어? 뭐 하는 거야?
경비분이 승객용 엘리베이터는 못하게 해서요. 경비실에 한마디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고장 났으면 계단으로 올라오면 되잖아. 두 다리는 장식용이야?
대리님, 거기 삼십팔 층이에요.
나랑 뭔 상관이야. 십 분 안에 올라와. 안 그러면 계약 끊어버릴 줄 알아.
여자는 하는 수 없이 계단으로 물을 나르려고 하는데.
잠깐, 누가 물 배달하는 사람 엘리베이터 못 타게 했어요?
어이구, 당신은 또 뭐야? 남의 일에 괜히 끼어들지 마.
내가 누군지는 알 거 없고 내가 책임질 테니 같이 타고 가요.
당신, 저 여자 엘리베이터에 태우면 당신도 못 올라가.
저는 괜찮아요. 계단으로 갈게요. 감사해요.
그렇게 여자는 물통을 힘겹게 나르고 간신히 삼십팔 층까지 올라오는데.
야, 물 배달. 빨리 물통 갈아 끼우고 꺼져.
일 층에서 삼십팔 층까지 계단으로 올라왔어요. 이 분만 쉬었다가 해도 될까요?
쉬고 싶으면 집에 가서 쉬라고. 빨리 물 갈아 끼우고 썩 꺼져.
그렇게 물통을 갈아 끼우고 다가오는데.
뭘 쳐다봐. 더러워 죽겠네. 빨리 꺼져.
대리님, 물값이 두 달째 밀렸는데 정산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뭘 그렇게 급해. 누가 안 준대. 자꾸 잔소리하면 아예 거래 끊어버린다?
물값도 제때 주지 않으면서 오히려 큰소리치는 김대리.
잠깐, 김대리 네가 뭘 잘못했는지 알아? 양심이 걔한테 먹혔나? 평소에 몰래 뒷돈 챙기는 것도 모르는 줄 알았어? 이분이 물 배달하신다고 해서 네가 이렇게 무시해도 된다는 거야?
저런 더러운 애들이 엘리베이터 타면 냄새나잖아요.
더러워? 저분들의 더러움은 정직한 노동의 땀이고 네 더러움은 썩은 마음에서 나오는 거야. 그 경비원은 또 뭐야? 네 친척이야?
저희 친척이에요. 일자리 좀 달라길래 꽂아줬어요.
우리 회사를 네 개인 놀이터로 아는 거야? 무슨 개나 소나 다 들여보내고 저분들은 자신의 땀과 노력으로 정직하게 돈을 버는 거야. 네가 뭔데 업신여겨? 직업에 귀천은 없고 인품에만 상하가 있을 뿐이야. 당장 짐 싸서 네 친척이랑 같이 꺼져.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갑질 경험담을 들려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야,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
시골 사는 어머니가 아들 부부를 배웅하는데
아들아, 잠깐만.
엄마, 왜 그러세요?
아들아, 이거 밭에서 직접 키운 채소들이야. 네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골라서 담았으니까 서울 가서 잘 챙겨 먹어.
엄마, 안 가져가도 돼요. 서울마트에 다 팔아요. 엄마 잠깐만요. 여기 이백만 원 용돈 드릴게요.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면 사드시고 부족하면 또 연락하세요.
흥, 나 차에서 기다릴게.
그렇게 아내는 가버리고
아들아, 봐라. 며느리가 화났잖아. 어서 가서 달래줘.
엄마 신경 쓰지 마세요. 쟤는 원래 그래요. 엄마, 부모님께 효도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꼭 가지세요.
그럼 이 채소들 꼭 가져가서 잘 먹어. 운전 조심하고.
네, 엄마. 그럼 가져갈게요. 어머니도 들어가세요. 이렇게 더운데 일사병 걸려요.
아들아, 바쁘면 굳이 내려오지 마라.
엄마, 알겠어요. 그럼 가볼게요.
엄마는 걱정하며 아들을 보내고 한편 아내와의 갈등이 폭발하는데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당신 방금 너무 심했던 거 아니야?
내가 뭘? 매번 내려올 때마다 이런 쓸데없는 짓만 하고 당신은 대체 뭐 하는 거야?
채소 당장 주워.
안 주워. 매번 내려올 때마다 몇백만 원씩 갖다 바치더니 정작 받아온 건 이런 시골 채소. 그렇게 효자면 차라리 엄마랑 살지 그래?
채소 당장 주우라고.
싫어. 더러워. 당신 그 시골 엄마는 더럽다고 안 하니까 엄마 보고 주우라고 해.
남편은 결국 폭발하고 마는데
야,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 우리 아버지 일찍 돌아가셔서 엄마 혼자 나 키우시느라 얼마나 고생하셨는데 내가 효도하는 게 뭐가 잘못이야? 당신도 어차피 시골 출신이면서 무슨 우월감이야?
됐어. 매번 싸울 때마다 그 시골 엄마 얘기만 하네. 그렇게 좋으면 이혼해.
좋아, 이혼하자.
아들은 채소를 주우며 돈과 편지를 발견하게 되는데
아들아, 네가 준 돈 다 모아뒀어. 엄마 혼자 못 쓸 일이 있겠니? 서울에서 돈 많이 들잖아. 가져가서 써. 너희 둘이 돈 때문에 싸우지 말고 아들아. 너만 잘 살면 엄마는 그걸로 됐어.
아들은 편지를 읽으며 눈물을 흘립니다. 아내도 편지를 읽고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되는데 아내는 급하게 달려오며
여보. 여보, 내가 잘못했어.
짐승도 부모한테 은혜를 갚을 줄 아는데 사람이 그것도 못해? 효도가 뭔지 알게 되면 그때 다시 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며느리가 정말 너무했을까요? 아니면 남편이 너무 마마보이일까요? 댓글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기 남자가 여직원의 입을 벌리고 개 사료를 먹이려고 하는데 이들에겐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왜 제 보증금에서 오만 원이나 빠져 있어요?
음료수 두 병 마셨으니 보증금에서 뺀 겁니다.
음료수엔 가격표가 안 붙어 있었다고요?
가격표가 없으면 전화로라도 물어보지 그랬어요?
매니저님, 규정상 객실 내 음료는 가격을 명시해야 하는 게 맞아요. 이건 분명 저희 실수예요.
넌 이미 우리 호텔에서 찍혀서 청소나 하는 주제에 어디서 끼어들어? 우리가 언제 공짜라고 했어? 당신이 멋대로 마신 건 돈 내야지.
그럼 옆 편의점에서 똑같은 거 두 병 사다 놓을게요. 보증금 돌려주세요.
우리 음료는 캐나다에서 특별 주문한 거야. 밖에서 파는 싸구려랑 비교가 돼?
매니저님, 저희도 옆 가게랑 똑같은 업체에서 들여오잖아요.
네 일이나 똑바로 해. 한마디만 더 하면 당장 잘릴 줄 알아.
아가씨 그냥 일하세요. 저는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마요.
그때 한 여자가 강아지를 안고 호텔로 들어옵니다.
여보, 나 도착했어. 씻고 기다려.
아, 손님, 안으로 들어가실 수 없어요.
어휴, 개만도 못한 게 길을 막고 있네. 비켜.
손님, 저희 호텔은 반려동물 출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반려동물이야? 얘는 우리 아들이라고.
안내견 같은 특수한 경우만 들어올 수 있고 손님개는 안내견이 아니잖아요.
내 남편 만나러 왔는데 뭔 개소리야? 우리 남편이 너희 그룹 임원인 거 몰라? 눈 똑바로 떠.
손님, 정말 안 됩니다. 규정에 협조해주세요.
그럼 매니저 불러. 감히 하찮은 청소부 주제에 나를 못 들어가게.
이때 개가 여직원 손을 할퀴는데
감히 우리 쪼비를 때려?
그게 무슨 말이세요?
매니저, 여기 청소부가 내 쪼비를 때렸다고.
손님 무슨 일이세요?
남편 찾으러 왔는데 이 청소부가 안 들여보내주잖아.
저는 규정대로 한 건데요.
너 이분 남편이 누군지 몰라? 그분 건드렸다가는 우리 다 끝장이야. 빨리 사과 안 해?
자기야, 왜 이렇게 안 올라와? 기다리다 지쳤잖아.
여보, 이 더러운 청소부가 나 못 들어가게 막더니 우리 쪼비까지 괴롭혔어.
우리 쪼비는 우리 딸이 가장 아끼는 보물이야. 일자리 잃고 싶지 않으면 당장 사과해.
저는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사과를 해야죠?
야 매니저, 네 직원이 참 버릇이 없네. 네 승진 여부는 내 한마디에 달려있는 거 알지?
빨리 사과해.
사과는 됐고 대신 조건이 있어. 너 우리 쪼비 사료 한 그릇 다 먹어봐. 그러면 이번 일은 없던 걸로 해줄게. 어때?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그 순간 매니저는 직원의 입을 벌리는데
그만두지 못해. 사람이 개한테 사과 안 하니 이게 뭔 개소리야.
당신은 뭔데 참견이야?
나 여기 사장인데 뭐 문제 있어?
사, 사장님, 사장님께서 왜 여기에?
장 팀장, 내 기억으로는 당신 부인이 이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이제야 알겠네. 최근 내 호텔이 왜 이렇게 개판인지. 쓰레기가 너무 많아. 니들은 다 해고야.
부당한 대우에도 끝까지 원칙을 지킨 호텔 여직원의 용기가 멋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보 빨리 가자. 해양그룹 계약 늦으면 큰일 나.
그 순간
어머 여보, 저기 할머니 왜 저래? 쓰러진 것 같은데? 여보 혹시 사기꾼 아니야? 요즘 이런 수법 많던데.
뭔 소리야. 얼른 가보자. 할머니 괜찮으세요? 주머니에 약 있나 찾아봐.
그렇게 부부는 약을 찾아 할머니께 먹이고
할머니 병원에 데려다 드릴까요?
괜찮아요. 고마워요. 젊은 양반. 이거 제 고질병이에요. 잠깐만 쉬면 괜찮아질 거예요.
이때 한 여성이 다가오는데
야, 너희들 뭐야? 내 차 앞에서 뭐해? 당장 비켜!
죄송해요. 이 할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셔서요. 혹시 집까지만 데려다 주실 수 있을까요?
뭐? 미쳤어. 내가 왜 남의 할머니를 태워줘야 해? 나 중요한 회의 있다고 꺼져!
그런데 이 악독한 여자는 뭔가 음모를 꾸미는데
잠깐, 야, 너희들 내 차 봐봐. 여기 다 긁어놨잖아.
뭔 소리세요? 할머니는 저쪽에 누워 계셨는데요.
이 차가 얼마짜린 줄 알아? 빨리 오십만 원 내놔. 안 주면 못 갈 줄 알아.
말도 안 돼요. 선의로 할머니 도와드린 건데 왜 우리한테 돈을 달라고 해요?
그럼 할머니가 내놔.
저도 돈이 없는데요.
여보, 우리가 내고 할머니 우리 집에서 쉬시게 해드리자.
그렇게 아내는 이 악독한 여성에게 돈을 줘버리고 마는데.
아가씨, 총각 정말 고마워요. 이 은혜 꼭 갚을게요.
그렇게 셋은 집으로 향하고.
할머니 물 좀 드세요. 할머니 잘 보살펴드려. 나는 해양그룹 계약하러 가야 해. 더 늦으면 큰일 나. 할머니 꼭 빨리 회복하세요.
하지만 이 착한 남편은 몰랐다. 이 할머니의 정체를.
유대리, 이 기획안 괜찮네요.
부장님, 죄송합니다. 늦었습니다. 길에서 급한 일이 있어서.
저는 시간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과는 절대 거래하지 않습니다.
어머, 아까 그놈이네. 부장님 말씀이 맞아요. 시간도 못 지키는 사람이랑 무슨 거래를 해요?
죄송합니다. 기회를 한 번만 더 주세요.
이미 결정난 사항이에요. 돌아가세요. 유대리, 우리 계약 서명하러 갑시다.
그런데 이때 회의실 문이 열리면서 뜻밖의 인물이 등장하는데.
회장님, 실례합니다.
회, 회장님이요?
젊은이, 당신의 선행이 저를 도와주었어요. 당신 같은 품격 높은 분이 우리 회사가 찾던 진정한 파트너입니다.
아, 그건 다 오해였어요. 제가 눈이 어두워서 훌륭한 분을 몰라 뵀네요.
당신 같은 사람은 우리 회사와 함께 일할 자격이 없습니다. 이 부장 저 사람 내보내요.
여러분은 길에서 어려운 사람을 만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두 여성이 걸어오며 차 닦는 한 남자를 발견하는데.
어? 설마 당신이 내 소개팅 남자야?
아, 네, 안녕하세요.
웃겨? 아니 진짜 당신 차 닦는 일하는 거야?
아, 사실 이 차는 제 차가 아니에요.
그래? 당신 한 달에 얼마 벌어?
음, 보너스 포함해서 한 삼백팔십만 원 정도요.
삼백팔십만 원? 어머, 내가 부모님께 받는 용돈이 당신 월급의 세 배야. 당신 같은 사람이랑 사귀면 내가 새 명품백 갖고 싶을 때마다 반년씩 모아야 하는 거 아니야? 당신이 나 같은 여자 감당할 수 있어?
지영아, 이 오빠는 진짜 성실해 보이는데 괜찮은 것 같아.
뭐가 좋다는 거야? 네 눈에는 저런 남자가 나랑 어울린다고 생각해?
그럼 당신한테는 어떤 남자가 어울리는데? 카톡 친구 추가하자마자 자기야 하는 놈, 아니면 클럽에서 밤새 술 퍼먹고 바람 피우는 놈? 이봐요, 저는 진지한 마음으로 소개팅 나온 거예요. 당신이랑 나랑 안 맞으면 서로 갈 길 가면 되는데 굳이 이렇게 비아냥거릴 필요는 없잖아요.
어머, 가난한 주제에 말은 잘하네?
지영아, 이 나이에 돈 없는 거 당연하잖아. 게다가 이 오빠 되게 성실하게 사는 것 같은데.
성실, 성실히 밥 먹여줘? 요즘 세상에는 돈이 최고야. 가자, 시간 낭비야.
그렇게 둘은 가버리는데 그때 친구인 정혜는 손수건을 주워주며 말합니다.
오빠 신경 쓰지 마세요. 제 친구가 개념이 좀 없어요.
괜찮아요. 고마워요. 당신은 정말 좋은 분 같아요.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음, 며칠 전에 헤어졌어요.
그럼 저랑 만나보실래요?
좋아요.
미쳤어. 저 남자랑 사귀게. 쟤 완전 거지라고 후회하지 마.
사장님 여기 계셨네요.
그렇습니다. 이 남자는 대기업 사장이었습니다. 지영은 친구를 밀어버리고.
어머, 사장님이셨어요? 저는 차 닦는 분인 줄. 제가 진짜 소개팅 상대인 거 아시죠?
당신 돈 많은 남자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저희 아버지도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버시니까 우린 정말 잘 어울릴 거예요.
당신 부모님 지갑이 두꺼우면 뭐해요? 정작 본인 속은 텅 비어 있는데 금수저 물고 태어났어도 인격이 플라스틱이면 한 푼어치도 안 되는 거죠. 당신은 내게 필요 없어요.
이런 반전 어떠셨나요? 돈보다 중요한 게 인성이라는 걸 보여준 이 남자, 댓글로 여러분 생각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수진아, 고객이랑 상담해야 되는데 옷 좀 바꿔 입자. 미안해.
괜찮아요. 이 옷 향이 좋네요. 가리면 안 보일 거예요.
그 시각 박 과장은 수진에게 찝적대는데.
야, 수진아, 너 이번 달에 열한 번 거절했잖아. 오늘 밤은 나랑.
과장님, 오늘 정말 선약이 있어요.
너 똑똑한 애니까 잘 생각해봐. 나 화나게 하면 잘릴 수 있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남자를 안 좋아해요. 제가 좋아하는 사람은 김 사장님이에요.
박 과장은 충격을 받고 순간 정적에 휩싸이는데.
고객 도착했는데 통역사는 어딨어?
차가 너무 막힌다는데요.
아직도 안 왔다고? 회사에 통역 가능한 사람 찾아봐.
사장님, 제가 해볼까요?
야, 신입이 무슨 헛짓이야. 망치면 네가 책임질려?
너희 둘 다 회의실로 와.
수진은 통역을 확실하게 해내고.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귀사는 인재가 많네요. 매우 만족합니다.
수진아, 이 프로젝트는 네가 맡아봐.
얘는 인턴인데요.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기는 건 좀.
너는 정직원인데 내가 시키는 일도 못해? 수진은 잠깐 와봐.
박 과장은 애꿎은 책상만 때리는데.
옷은 빨아놨어. 프로젝트 맡긴 건 능력을 인정해서야. 근데 나를 좋아한다고 했는데 내가 오해할 만한 행동을 했다면 사과할게. 나는 나이도 많고 가정도 있어.
무슨 말씀이세요? 사장님은 정말 성숙하고 존경스러운 분인데요.
이런 말 오랜만에 듣네. 고마워. 하지만 미안해.
오해예요. 항상 롤모델로 생각했어요. 아까는 박 과장님 괴롭힘 피하려고 한 거였어요. 사장님을 존경하고 사장님처럼 되고 싶어요.
그래, 프로젝트 잘해봐. 화이팅.
수진은 프로젝트 수행을 위해 야근을 하며 열심히 일을 하지만 박 과장은 몰래 수진의 프로젝트 파일을 지워버리는데.
어, 내 파일이 어디 갔지?
수진아, 고객들 기다려.
수진은 혼자 힘으로 프로젝트 발표를 끝까지 해내게 되는데.
발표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수진, 너 어떻게 발표한 거야? 그걸 그새 다 외운 거야?
박 과장? 근데 이게 실수야, 음모야. 씨씨티비가 장식용은 아니거든? 박 과장 할 말 있어?
저는, 저는.
할 말 없으면 당장 나가. 넌 해고야. 네 자리는 수진이가 맡을 거야.
정의가 승리한 순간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댓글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고객님, 피부 관리 끝났습니다. 잠깐만요, 고객님. 엉덩이에 피가.
뭐야, 누가 이렇게 해놨어?
죄송해요. 생리가 갑자기 와서 세탁비는 제가 낼게요. 핸드폰을 차에 두고 왔네요. 화장실 좀 다녀와서 핸드폰 가져온 다음에 계산할게요.
거기서 너 같은 사람 정말 많이 봤어. 온갖 핑계 대면서 돈 안 내려고 하는 거. 귀부인 체험이라고 진짜 자기가 귀부인인 줄 알아? 잔말 말고 지금 변상해.
점장님, 이 고객은 제가 체험으로 모셔온 분이에요.
돈 안 낸 놈은 고객 아니야. 그냥 도둑놈이지. 빨리 돈 안 내면 경찰 부른다. 빨리 내라고.
수진은 자기 핸드폰으로 계산을 하고.
제가 했어요. 그만해요. 가세요. 화장실로 안내해드릴게요.
너 그렇게 성녀 코스프레 하다가 나중에 쪽박 차봐. 착한 척 오바 떨기는. 너 월급 백오십만 원짜리가 뭘 한다고 그래? 저 거지 같은 년이 돈 갚아줄 것 같아.
실망시켜드려 죄송해요. 수진 씨 아까 그 돈 송금했어요. 그리고 방금 체험한 화장품도 하나 사고 싶어요.
손님, 그 화장품 비싸요. 굳이 안 사셔도.
야, 돈 되는 손님한테 뭔 소리야. 빨리 포장해.
죄송한데 저분이 계산 도와주셨으면 해요.
점장은 수진을 잠시 부르더니.
너 이 가격표로 바꿔서 계산해.
점장님, 이 가격은 원래 가격보다 다섯 배나 비싸요. 이건 완전 사기잖아요.
너 바보야. 저 꼴 좀 봐. 고급 미용실에 자주 올 사람 아니야. 한 번에 크게 뜯어야지.
걱정하지 마. 너한테도 수당 챙겨줄게.
안 돼요. 저는 사기 못 쳐요.
너 정말 잘리고 싶어? 너 같은 고졸에 경력도 없는 애가 어디서 일자리 구할 건데.
점장은 수진을 재촉하고 수진은 고민에 빠지는데.
손님 주문하신 화장품이에요. 총 십만 원이에요. 여기 영수증이요.
잠깐, 야 계산 틀렸잖아. 고객님 이 세트는 오십만 원이에요. 사십만 원 더 내셔야 해요.
점장님 이러시면 안 돼요.
닥쳐. 한마디만 더 하면 너 해고야.
해고하세요. 이런 데서는 일 안 할래요. 손님 이런 바가지 고객 안 해도 돼요. 가요.
야, 거기서 물건 들고 튀려고? 오늘 돈 안 내면 경찰서 갈 각오해.
정말 오늘은 못 나가겠네요.
당연하지. 카드로 할래? 현금으로 할래? 미안한데 여기 할인카드 안 받아.
그것은 특별한 카드였습니다.
어, 회, 회장님, 회장님이 왜?
회장님?
지금부터 수진이가 이 매장 점장이야.
회장님, 쟤는 고졸에 완전 신입이에요. 말도 안 돼요.
수진이는 일도 열심히 하고 마음씨도 착해. 점장해도 돼. 너는 가격 조작에 손님 속이고 직원 괴롭히고 당장 나가.
그렇게 점장은 쫓겨나고.
감사합니다, 회장님.
고마워할 거 없어. 내 회사에서는 인품과 노력이 학력보다 중요하거든.
돈보다 양심을 택한 수진 씨의 용기 있는 선택이 멋졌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야, 누가 애새끼를 회사에 끌고 오라고 했어?
애기가 아픈데 돌볼 사람이 없어서요.
회사가 니들 안방 놀이터야. 월급까지 축내면서 애까지 돌보겠다는 거야?
사장님 언니분과 몇 년 만에 만나시는데 서로 알아보실 수 있을까요?
당연하지. 우리가 친자매인데 어떻게 못 알아봐?
아이고 세상에, 우리 막내 동생 아니야? 미치도록 보고 싶었는데.
야, 임수아, 당장 튀어와. 십 분 안에 안 오면 백만 원 벌금이야.
미안해 동생아, 언니가 급한 일이 생겨서 먼저 튀어야겠어.
괜찮아요. 사장님 부모님 이혼 후에 몇 년간 연락이 끊겼으니까 못 알아보실 수 있죠.
당장 언니 회사를 사버려. 언제까지 나를 남으로 취급할 건지 두고 보자.
임수아, 네 승진 신청 거절이야.
예, 왜, 왜요?
너 같은 늙은 애엄마들은 이제 우리 회사에서 절대 안 뽑아. 여기 다니는 것만으로도 하늘에 감사해.
저는 한 번도 일에 차질을 준 적 없어요. 큰 프로젝트도 따내왔는데 월급은 청소 아줌마보다도 적어요.
주임님, 새 사장님 오셨어요.
어머나, 아가씨도 여기서 일하세요.
그렇게 임수아 친동생은 삐져서 그냥 지나치고.
야, 누가 애새끼를 회사에 끌고 오라고 했어?
애기가 아픈데 돌볼 사람이 없어서요.
여기가 니들 놀이터야. 월급까지 축내면서 애새끼까지 돌보겠다는 거야?
아니에요. 주임님 오늘 일은 다 끝냈어요. 그냥 잠깐 시간 내서 병원 좀 다녀오려고요.
이 기획안 오늘까지 다 정리해.
주임님, 너무 촉박해요. 기간을 좀 더 주세요.
닥치고 까라면 까. 뭔 말이 이렇게 많아.
수아 친동생은 언니의 힘듦을 알고 지시를 내리는데.
당장 가서 언니 일 다 해결해주고 마음 놓고 애 돌보게 해줘.
제가 애기 돌봐줄게요. 편하게 일하세요.
역시 내 동생, 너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어, 이 기획안 제가 완전히 해결해드릴게요.
멍청한 언니, 도대체 언제까지 내가 네 친동생인 걸 모를 거야?
임수아, 그년을 박살내버리면 임 사장님이 좋아하실 텐데.
기획안 정말 대박이네요. 당장 계약서 보내드릴게요.
네, 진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주임님, 기획안 대성공했어요. 지난 프로젝트 성과급은 언제 주실 거예요?
성과급 무슨 개소리야 그게?
참여자 전원한테 이백만 원씩 준다고 하셨잖아요.
네가 뭘 했다고 돈을 달라는 거야? 오늘 계약도 내가 없었으면 망했을 거 아니야?
제안서도 제가 밤새워 쓰고 프로젝트도 제가 혼자 다 했어요. 이건 회사 규정 위반이에요.
회사 규정은 개뿔. 여기서는 내가 왕이야. 일하기 싫으면 당장 꺼져. 너 같은 아줌마 받아줄 곳 있을 줄 알아? 업계에서 완전히 매장시키기 전에 찌그러져 있어.
장주임, 누구를 업계에서 매장시키겠다는 거죠?
아, 사장님, 그냥 그냥 농담이었어요.
당신은 해고야. 당장 나가.
사장님, 왜요? 저도 이 회사 위해서 개처럼 일한 게 몇 년인데.
너 같은 워킹맘 차별하는 쓰레기는 이 세상에 존재할 자격이 없어.
동생아, 사장님이 이렇게 천사 같은 분이실 줄 몰랐어.
아, 사장님, 이건 제 잘못이 아니에요. 언니분이 혼자 착각하신 거라고요.
내가 바로 너 친동생이라고, 이 바보야.
여러분도 직장에서 이런 지독한 갑질 당해보셨나요? 댓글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